얼마 전 핫토픽TV에서는 트로트 가수님들의 공식 응원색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당시 영상에서는 시간 관계상 약 30명 정도 가수님들을 소개해드렸고, 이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내 가수님의 공식 응원색도 궁금하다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그래서 이번엔 인기 남자 트로트 가수들을 모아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 부르는 방법에 따라 공식 응원색, 공식 색상, 공식 팬덤색 등 다양하다는 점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부터 내 가수를 상징하는 공식 색상은 무엇인지 오디션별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불타는 트롯맨 참가자들의 공식 색상을 알아보겠습니다. 노래, 연기, 춤 3박자를 모두 출중하게 마스터한 굉장한 실력파로 뮤지컬은 물론 트로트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7위 에녹님의 공식 색상은 녹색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을 6위로 마무리한 이후 현역가왕2에도 참가해 팬들의 귀를 호강시켰던 공훈님의 공식 색상은 Crimson Metallic Pearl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top4에 이어 현역가왕2에서 매력적인 음색과 무대 퍼포먼스로 두터운 팬덤을 형성한 김중현님의 공식 색상은 Chrome Prussian Blue입니다. 미스터트롯 시즌1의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예선 탈락이라는 고배를 마셔야 했고, 차근차근 내공을 다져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3위에 오른 민수현님의 공식 색상은 황금색입니다. 미스터트롯에 참가하여 가습기 보이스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이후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하여 준우승을 차지한 신성님의 공식 색상은 코발트 블루입니다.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한 성악가이자 가수로 팬텀싱어와 불타는 트롯맨에서 우승해 대세로 떠오른 손태진님의 공식 색상은 형광 오렌지입니다. 가수님의 공식 응원 색상은 두 가지로, 먼저 파라다이스 그린은 가수님의 노래처럼 편안함을 주기 위함이고, 골드는 가수님의 성씨인 황에서 착안했다고 알려진 황영웅님입니다. 두 번째로 화제의 오디션 현역가왕2 멤버들의 공식 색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육군 만기 전역 후 늠름한 모습으로 현역가왕2에 도전하여 별명인 황소처럼 시원한 발성을 선보이며 준결승까지 오른 김경민님의 공식 색상은 갈색입니다. 트로트 신동 출신이며 미스터 트롯과 현역가왕2에도 출연하여 큰 화제가 됐었던 분으로 요즘 풀리네로 다시 한번 활발하게 활동 중인 양지원님의 공식 색상은 빨간색입니다. 현역가왕2에 참가하여 본선 3차까지 진출한 분으로 현재 엄청난 사랑을 받으며 대세 행보를 걷고 있는 송민준님의 공식 색상은 초록색입니다. 미스터트롯, 현역가왕2 등 다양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태권 트롯이란 새로운 장르로 팬들의 눈과 귀를 호강시킨 나태주님의 공식 색상은 라임색입니다. 미스터트롯2와 현역가왕2를 통해 트로트 신동, 감성거인 등의 타이틀과 함께 완벽하게 홀로 서기에 성공한 황민호 군의 공식 색상은 노란색입니다. 특유의 그윽한 미성을 앞세운 정통 트로트 창폭과 수려한 외모 덕분에 중년층의 인기가 높은 신유님의 공식 색상은 분홍색입니다. 미스터트롯에 이어 현역가왕2에도 출연하여 탄탄한 실력과 트로트 가수로서의 끼가 다분한 무대 매너로 사랑받고 있는 김수찬님의 공식 색상은 gold red black입니다. 현역가왕2를 통해 보다 다양한 연령대의 팬덤을 구축한 가수로 트로트 가수로의 변신에 성공한 환희님의 공식 색상은 하늘색입니다.
트롯신이 떴다2 최종 우승을 차지, 이후 현역가왕2에 참가하여 소름을 유발하는 감칠맛 나는 꺾기와 울림을 전하며 7위를 차지한 강문경님의 공식 색상은 마젠타입니다. 미스터트롯 최종 5위로 경연을 마무리한 대세 트롯남이자 현역가왕2에도 참가해 6위에 오르며 탑7으로 거듭난 최수호님의 공식 색상은 레드블라썸입니다. 현역가왕2 최종 5위를 차지하며 국악인으로서 새로운 도전의 서사를 완성했던 김준수님의 공식 색상은 아직 미정으로 알려졌는데요. 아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현역가왕2에 참가하여 경연곡으로 여성 가수의 곡을 주로 선곡해 이목을 끌며 최종 4위로 탑7의 이름을 올린 신승태님의 공식 색상은 아주르블루입니다. 노래, 연기, 춤 3박자를 모두 출중하게 마스터한 굉장한 실력파로 불타는 트롯맨에 이어 현역가왕2에서는 3위를 차지한 에녹님의 공식 색상은 녹색입니다. 트롯 전국체전 우승자이자 미스터트롯2에서는 탑3에 올랐고 이어 현역가왕2에도 참가하여 최종 2위를 차지하며 대세로 거듭난 진해성님의 공식 색상은 코발트블루입니다. 미스터트롯2에서 아쉬움이 있었지만 현역가왕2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장안의 화제인데요. 우승 상금을 고스란히 성금으로 전해 따뜻한 마음을 엿볼 수 있었던 박서진님의 공식 색상은 진한 노란색입니다. 세 번째로 미스터트롯2 탑7 멤버들의 공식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는 짙은 감성에 애절함을 가득 담은 목소리로 감성 천재라는 별명을 얻은 탑7 박승원 군의 공식 색상은 상아색입니다. 최근 팬카페를 통해 1년 전 여자친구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있다며 뒤늦은 가정사를 고백한 탑6 진웅님의 공식 색상은 rose shadow pink입니다. 미스터트롯 최종 5위로 경연을 마무리한 대세 트롯남이자 현역가왕2에도 참가해 6위에 오르며 탑7으로 거듭난 최수호님의 공식 색상은 red blossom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존경하는 가수 나훈아, 박상철, 설운도님의 이름을 조합해 짓고 활동 중인 탑4 나상도님의 공식 색상은 주황색입니다. 트롯 전국체전 우승자이자 현역가왕2에도 참가하여 최종 2위를 차지해 지금 인기가 어마어마한데요. 미스터트롯2에서는 탑3에 올랐던 진해성님의 공식 색상은 코발트블루입니다. 미스터트롯2에 참가해 시원한 보이스와 돋보이는 비주얼, 뛰어난 무대 매너로 인기를 얻으며 최종 2위를 수상하는 쾌거를 이룬 트로트계 대표 꽃미남 박지현님의 공식 색상은 흰색입니다. 미스터트롯 우승으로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된 분으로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해 듣는 사람들을 감탄케 만들고 있는 안성훈님의 공식 색상은 민트색입니다. 네 번째로 미스터트롯3 탑7 멤버들의 공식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역부 X로 참가해 넘치는 끼와 퍼포먼스 실력으로 최종 7위에 오르며 대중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추혁진님의 공식 색상은 펄버건디입니다. 미스터트롯3 최종 6위를 차지한 이후 군대에 복귀하니 수병분들과 간부님들이 사인을 많이 요청하셨다고 후기를 전한 남승민님의 공식 색상은 진한 분홍색입니다. 미스터트롯3 탑7 중에서는 유일하게 아마추어 참가자로 결승전에서 한류 스타상을 수상하며 미스터트롯 재팬 결승전 무대에서 축하 공연을 선보일 예정인 최재명님의 공식 색상은 리빙 코랄입니다.
2000년대를 풍미한 가수 모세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해 미스터트롯3 최종 4위를 차지하며 트롯 대세로 거듭난 충길님의 공식 색상은 블루 골드입니다. 24년차 R&B 황제에서 트로트 신인으로 미스터트롯3 도전장을 던져 최종 미에 등극한 천록담님의 공식 색상은 청록색입니다. 미스터트롯 역대 시즌 통틀어 최초로 매라운드 진선미 안에 들며 압도적인 실력을 입증했고 최종 선에 오른 대세 트롯남 손빈아님의 공식 색상은 진한 보라색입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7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부동의 1위라는 수식어를 얻었고 많은 시청자들의 예상대로 최종 진에 오른 김용빈님의 공식 색상은 하늘색입니다. 마지막으로 레전드 트로트 오디션으로 기억되는 미스터트롯 시즌1 탑7 멤버들의 공식 색상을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새롭게 돌아온 더트롯쇼의 3년 연속 MC로 현재 바랑으로 팬들의 귀호강을 책임지고 있고 산불 피해 주민을 돕기 위해 성금 5천만 원을 기부한 탑7 김희재님의 공식 색상은 주황색입니다. 시즌1 본선 2차 진 출신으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배우 같은 외모로 안방의 시청자들을 팬으로 만들었고 수영과 헬스로 다져진 몸매로 여심을 사로잡고 있는 장민호님의 공식 색상은 민트입니다. 올해 고3으로 내년이면 20살 성인이 되는데요. 시간 정말 빠르죠? 인기뿐만 아니라 실력도 외모도 키도 계속 성장 중이며 10대 마지막을 장식하는 콘서트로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 정동원 군의 공식 색상은 연두색입니다. 미스터트롯 탑4로 엄청난 사랑을 받아온 가수로 음주운전으로 이슈가 되었던 김호중님의 공식 색상은 임페리얼 퍼플입니다. 찬또배기로 불리며 노래를 구수하고 맛깔나게 부르며 엄청난 사랑을 받았고 탑3에 오르며 대세로 떠올랐는데요. 현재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MC로 맹활약 중인 이찬원님의 공식 색상은 로즈 골드입니다. 탑7 멤버 중 어린아이도 흥얼거릴 만큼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히트곡이 가장 많은 분인 것 같은데요. 고유의 앙칼진 발성이 있는데 이러한 발성으로 내지르는 고음이 막걸리처럼 시원해 답답한 가슴을 시원하게 해주는 매력적인 목소리의 주인공 선 출신 영탁님의 공식 색상은 코발트 블루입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임영웅님의 공식 색상은 너무나도 유명한 하늘색으로 매 공연마다 공연장은 하늘색으로 물드는데요. 티셔츠, 응원봉까지 하늘색으로 공연장을 꽉 채우며 장관을 이루는 미스터트롯 시즌1의 진 출신 임영웅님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